이른바 우주 정복의 시대입니다. 과학기술을 갖춘 강대국들은 우주로 우주로 사람을 보내고 로켓을 발사합니다. 탐사선을 보내죠. 얼마 전에는 달 반대편에 최초로 우주선이 착륙했다는 뉴스를 본 적이 있습니다. 미지의 세계에 발을 내딘 국가는 남불한 듯이 그곳에서 자기 나라 국기를 꽂습니다. 그 땅이 자기 것이라고 주장할 모양입니다. 아무도 가보지 않은 곳을 최초로 발견했다면, 그곳에 발을 내디뎠다면 소유권을 주장하는 것 낯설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들도 그의 소유권을 인정할 수밖에 없죠. 하지만 성경의 원칙은 다릅니다. 인간이 첫 발을 내디뎠다고 해서 그것을 인간의 것이라고 말하진 않습니다. 다윗은 어떻게 말하고 있을까요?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여호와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심이요 강들 위에 건설하셨도다. 다윗은 땅과 땅 위에 있는 모든 것들과 그곳에 사는 인간들, 그 모든 피조물들의 주인이 있다고 선언합니다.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왜 하나님이 주인 되실까요? 그것은 만물의 기원이 그분으로부터 말미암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창조된 세상 가운데 인간을 만드시고 인간에게 그 세계를 맡기셨다는 것, 이것이 성경의 기록자들이 깨달은 진리였습니다. 때문에 누가 먼저 발견했느냐를 가지고 목소리를 높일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그것이 근본적으로 누구 것이냐라고 질문한다면 어느 누구도 자기 소유권을 내세울 수 없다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여러분도 이 우주 만물이 하나님에 의하여 창조되었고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으며 그분의 것이라는 사실 믿으십니까? 그리고 그 믿음대로 여러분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을 사용하고 계십니까? 주인의식이 아니라 청지기 의식을 가지고 말입니다. 청지기와 주인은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주인은 결정권을 가지고 있죠. 처분할 수 있습니다. 청지기는 사용권만을 가지고 있을 뿐이죠.
청지기는 주인 앞에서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습니다. 주인의 결정을 따른다는 것을 기본적인 마음자세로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때로는 청지기조차 그 세계에 발을 내디딜 수 없습니다. 청지기가 되느냐 되지 못하느냐, 청지기가 어디까지 권한을 갖느냐, 이 모든 것들은 주인에 의하여 결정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다윗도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누가 하나님의 산에서 청지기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을까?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곳에 들어갈 수 있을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을까? 하나님의 결정에 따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기준도 하나님이 세우시죠. 다윗이 깨달은 하나님의 기준은 손이 깨끗한 자, 마음이 청결한 자입니다. 악을 행하지 않았다는 뜻일 것입니다. 마음으로도 범죄하지 않았어야 합니다. 구체적으로 이렇게 설명하죠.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주인이 아닌데 주인 행세를 하는 것, 허탄한 데 마음을 두는 것입니다. 자기 것이 아닌데 다른 사람 앞에서 자기 것인 양 속이며 그것으로 이익을 추구한다면 결코 마음이 청결한 자가 아닙니다. 탐욕에 가득한 자요, 거짓에 매인 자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 마음을 살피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러한 자들에게는 결코 하나님이 지으신 이 세상을 맡기시지도 않으시고 들어올 수 있도록 허락하지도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정직한 자, 악을 행하지 않는 자, 하나님의 의를 따라 사는 자, 그러한 자들은 복을 누리겠죠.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모든 상황, 모든 때에 있어서 하나님의 존재를 의식하고 주권자 하나님을 인정하며 그분의 뜻에 맞게 행동하고 생각하는 것, 하나님의 얼굴을 구한다는 것, 그러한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 그들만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으며 하나님이 지으신 이 아름다운 세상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가 하나님의 존재를 잊어버린다면 어떤 태도로 살아갈까요? 안하무인이라는 말이 있죠. 눈에 뵈는 것이 없을 것입니다. 무엇이든 자기 뜻대로 자기 마음대로 사용하려 할 것입니다. 남용할 것이고 파괴할 것이고 착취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아름다운 것들이 오래 지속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결코 그렇게 살 수 없습니다. 자연을 파괴할 수 없고요. 자원을 낭비할 수 없습니다. 아껴 쓰고 나눠 쓰고 바르게 쓰는 삶을 매일매일 실천하죠. 그런 청지기들에 의하여 사는 세상은 아름다운 동산이 됩니다. 모든 사람들이 풍요를 누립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자들에게 복을 주시기 때문이죠. 청지기들은 자기에게 주어진 것들을 기쁨으로 사용하지만 언제든지 주인이 오신다면 그 주인에게 자리를 내어드릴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인이 온다는 소식이 들리면 어떻게 반응할까요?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강하고 능한 여호와시요 전쟁에 능한 여호와시로다. 그 주인은 강하고 전능하십니다. 모든 싸움에서 승리하시는 전쟁에 능한 분이십니다. 패배가 없죠. 만왕의 왕이시며 만군의 주이십니다. 영광의 왕이라는 말은 그분의 모든 성품과 능력을 집약하여 표현한 것입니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라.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만군의 여호와께서 곧 영광의 왕이시로다. 이 세상은 누구의 것입니까? 처음 발견한 자의 것 아닙니다. 물리적인 힘으로 남의 것을 빼앗은 사람의 것 아닙니다. 거짓과 투기로, 탐욕으로 손아귀에 넣으려고 하고 소유하려고 하는 자의 것 아닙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탐욕스럽게 행동하는 그 사람조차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사람을 심판하시고 하나님이 그 사람을 다루신답니다. 모든 피조물들은 하나님 앞에 고개를 숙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결정 주의해야 합니다. 그 결정에 순복해야 합니다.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은 복을 주십니다. 의롭다 칭하십니다. 하나님의 모든 것을 상속으로 물려받을 수 있습니다. 욕심 부리다가 그나마 있는 모든 것들 한순간에 잃어버리는 어리석은 인생의 주인공 되지 마십시다.
반대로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고 고백하면서 절제하며 바른 마음을 가지고 사용하여 하나님의 것을 마음껏 누리는 참으로 지혜로운 인생의 주인공 되기를 원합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 말이죠. 기도하십시다.